안녕하십니까 고객님들, 황여사 더브릴리언트 차량으로 인사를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차, 상사로 들어가는 길인데요. 처음에 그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수리하고 지금 수리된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반대로 찍고 있습니다. <laughs> 십삼 년에 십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씨브이브이엘 스마트 등급의 더브릴리언트 차량입니다. 엔진이어가지고 앞전에 세타 엔진하고는 틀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장고장도 크게 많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컨디션 좋고 예쁜 흰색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는데, 제가 지금 주행을 했는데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왜냐면 엔진 오일부터 미션 오일까지 싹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면 사고 이력은 어떤지 성능장 가서 영상을 또 이어가도록 하고 마무리 멘트 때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차량은 황여사가 직접 매입하고 직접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차량 매입 후 광태만 내고 차량을 팔지 않습니다. 저희가 매입하는 모든 차량은 완벽할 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검 후 판매를 원칙으로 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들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리프트를 끼워 하체 부식과 누수, 누유 부분을 꼼꼼히 체크합니다. 운전석 lower arm의 소음이 심해 교체를 했습니다. Lower arm 교체 후 하체 소음을 확인하기 위해 시운전을 했습니다. 엔진 오일 교체, 미션 오일 교체, 운전석 lower arm 교체, 에어컨 필터 교체, 공기압 확인했습니다. 사고 유무 확인 및 성능 점검을 받고 있습니다. 진단평가사님께서 돌아가면서 꼼꼼히 확인 중입니다.
성능을 봤을 때는 유사고로 아쉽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컨디션은 매우 훌륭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경정비가 다 완료된, 그리고 바로 출고가 가능한 더블리언트로 인사드리는 황여사였습니다. 옵션은 많이 또 낮은 편도 아니고 많이 높은 편도 아닌 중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나타 더브릴리언트는 세련된 외관과 현대적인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실루엣은 많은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편안한 시트 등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종합적으로 소나타 더브릴리언트는 디자인, 성능, 안전성 면에서 균형 잡힌 차량으로 중형 세단을 찾는 소비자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My energy is next level, so damn you better be careful. I got an angel and devil, he stabs me straight in the temple. I'm ready to be a rebel. I've got a lot of potential hidden inside of this vessel. That shit is so exponential. I need a first class ticket to the top, no limit. I don't play no gimmicks. I'ma take you to the clinic if you